안녕하세요. 방과후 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자를 사용한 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곱셈과 나눗셈 기호를 생략해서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우리가 문자를 사용한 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초등학생 때 네모라고 하는 표현을 어, 사용했던 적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수 곱하기 이, 어떤 수의 두 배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수학적인 표현으로 네모 곱하기 이, 예를 들어 어떤 수에다가 일곱 배를 했더니 이십일이 나왔다 라고 하는 표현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했었습니다. 초등학생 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는 이 네모, 모르는 수, 이제 구체적인 값이 주어지지 않았거나 혹은 일반적인 수량을 나타낼 때 문자를 사용할 텐데요. 뭐 여기서 말하는 문자는 보통 알파벳입니다. 주로 많이 사용하는 문자는 X, 뭐 Y, Z가 되겠고요. 이외에도 뭐 A, B, C 혹은 K, N, M, L 등과 같은 문자를 대신 사용을 하도록 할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식으로 어, 이해를 해볼게요. 사과가 하나에 어, 백 원이다. 근데 사과를 몇 개 사야 천 원을 내는가 라고 할 때 이런 식으로 어, 표현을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사과의 개수를 X로 표현을 한 것인데요. 음, 또 다른 의미로 이렇게 해볼 수 있겠네요. 예를 들어 우리 반 전체 학생 수가 서른 명이다. 근데 그 중에 음, 남학생이 A명이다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학생 수는 이게 이제 남학생입니다. 그러면 여학생 수는 얼마인가? 이것을 우리가 문자로 표현을 한다면 서른 명 중에 남학생을 뺀 A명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자를 사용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음, 또 다른 음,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어, 넓이, 도형의 넓이를 생각을 해볼게요. 어, 직사각형이라고 해봅시다. 직사각형의 A, 여기 B라고 했을 때 여기 직사각형의 넓이, 넓이는 A 곱하기 B, 이제 문자 두 개를 이용해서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혹은 삼각형에서 여기 높이가 H, 여기 밑변이 A라고 했을 때 여기에 이 삼각형의 넓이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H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문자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살펴봤고요. 곱셈과 나눗셈의 기호를 우리가 생략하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a 곱하기 삼 곱하기 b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자를 이용해서 곱셈식을 쓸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우리가 음, 삼 에이 비와 같은 형식으로 나타내도록 할 겁니다. 곱셈 기호를 생략을 해서요. 이제 곱셈 기호를 생략하는 데는 몇 가지 원칙이 있는데요. 음, 그것에 대해서 보면 곱셈 기호 생략, 주로 문자가 들어있는 경우에 문자가 들어있는 식에서 곱셈, 나눗셈 기호를 생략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수 그리고 문자의 곱셈이다. 이 경우에 곱셈 기호를 생략을 합니다. 그리고 숫자를 앞에다가 씁니다. 주로 여기서처럼 a 곱하기 삼 곱하기 b인데 삼이 앞으로 나왔죠. 그래서 삼 에이 비 숫자를 앞에다 쓰고 곱셈 기호는 생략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이 곱하기 x, 이것은 이엑스라고 표현을 하고요. 뭐 y 곱하기 마이너스 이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와이로 표현을 합니다. 이와 같이 수 곱하기 문자일 때 곱셈 기호를 우리가 생략을 하고, 또 다른 경우 문자 곱하기 문자일 때도 생략을 합니다. 주로, 주로 알파벳 순서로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y 곱하기 x 곱하기 z, 이 경우에는 우리가 x, y, z로 우리가 표현을 해주고요. 그리고 c 곱하기 e 곱하기 a 곱하기 b다. 이 경우에는 E, A, B, C로 알파벳 순서로, 그리고 수는 가장 먼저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원칙을 보면, 예를 들어 같은 문자가 있다. 같은 문자의 곱이 있을 수 있겠죠. 뭐 x 곱하기 x라든가. 이거는 거듭 제곱으로 표현을 합니다. 곱셈 기호를 생략해서요. 예를 들어 a 곱하기 a, 이것은 뭐 에이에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이런 같은 문자의 곱셈 같은 경우에는 주로 a의 제곱, 거듭 제곱 형태로 표현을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B 곱하기 b 곱하기 b 곱하기 a, 이것은 a, b의 세제곱으로 표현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같은 문자는 거듭 제곱 형태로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이해를 해주시고요. 음, 몇 가지 참고사항을 안내를 해드리면, 예를 들어 일 곱하기 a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럼 이걸 일 에이라고 쓰느냐? 일은 보통 우리가 생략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냥 a라고 표현을 하고요. 물론 이 곱하기 a 같은 경우에는 이에이라고 쓰고 일은 우리가 주로 생략을 한다는 것 기억을 해두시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이것도 마이너스 일 엑스보다는 그냥 마이너스 x라고 주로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제 소수점의 경우에는 조금 달라요. 소수점의 경우 영 점 일 곱하기 a가 있을 때 이것 같은 경우에는 어, 영 점 에이라고 사용하지 않습니다. 영 점 에이라고 사용하지 않고 이것은 영, 영 점 일 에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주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일일 경우에만, 자연수 일일 경우에만 우리가 생략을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소수점을 다 써 주셔야 된다는 거. 음, 분수에서도 마찬가지를 적용을 해줄 수 있는데요. 삼분의 일 곱하기 x는 삼분의 일 x로 쓸 수도 있고 여기 일 대신 삼분의 x로 표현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괄호가 있다. 괄호가 있다면 음, 이 마이너스 x 곱하기 y 플러스 삼, 이것은 우리가 이 마이너스 x 곱하기 y 플러스 삼으로 곱셈 기호를 생략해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 곱하기 어, 일 플러스 a 곱하기 삼 이런 경우에도 삼, 일 플러스 a 형태로 곱셈 기호를 생략을 해서 표현을 해줄 수 있다는 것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나눗셈 기호 생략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나눗셈 기호의 생략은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할 거냐면 a 나누기 b가 있다. 이것은 우리 아는 대로 분수 형태로 표현을 해줄 겁니다. b분의 a. 물론 여기서 b, 분모가 되는 b는 영이 돼서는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나눗셈의 기호를 생략을 해준다. 음, 참고로 몇 가지 안내를 해드리면 a 나누기 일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일분의 a로 쓸 수 있습니다만 분모가 일인 경우에는 우리가 주로 생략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요. A 나누기 마이너스 일의 경우에도 어, 마이너스 일분의 a로 쓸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a로 주로 표현을 합니다. 음, 그리고 여기서 괄호가 있는 경우 a 플러스 b 나누기 c, 이 경우에는 c분의 a 플러스 b가 전부 분자로 올라가게 되겠죠. 그리고 a 나누기 b 곱하기 c 같은 경우에 여기서는 음, 순서대로 계산을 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b분의 a 곱하기 c, 즉 b분의 에이씨로 우리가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혹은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a 나누기 b 곱하기 c 형태로 이루어진 경우, 이제 비씨를 먼저 계산을 해줘야 하니까 a 나누기 비씨가 되겠고요. 여기서 비씨분의 a 형태로 표현을 해줄 수 있다는 것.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눗셈 기호도 생략을 해준다는 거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간단하게 음, 몇 가지 예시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x 곱하기 삼 나누기 y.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먼저 계산을 해주니까 삼 엑스 나누기 y가 되겠고요. y분의 삼 엑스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죠. A 곱하기 칠 빼기 b 나누기 이 곱하기 c를 계산을 한다고 해봅시다. 우리 계산 순서를 잘 기억을 해 주어서 a 곱하기 칠 먼저 해주면 칠 에이로 숫자를 앞에다가 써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먼저 계산을 해줘야 하는데 여기 앞에 있는 b 나누기 이, 이것은 이분의 b 곱하기 c인데요. 여기다가 곱하기 c 빼기. 자, 천천히 해볼게요. 칠 에이분의 아, 칠 에이 빼기 이분의 비씨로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곱셈 그리고 나눗셈 기호를 생략을 해서 표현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문자 A부터 Z까지 여러 가지 알파벳을 이용을 해서 어, 수학적인 식을 표현을 해줄 수 있다는 것 같이 살펴봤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곱셈 기호를 생략을 할 때 수 곱하기 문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주로 숫자를 앞에다가 표현을 하고요. 문자 곱하기 문자일 때는 주로 알파벳 순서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같은 문자의 곱셈이 있을 경우에는 거듭제곱 형태로 이와 같은 지수를 이용을 해서 표현을 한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 어떤 자연수 일 혹은 정수 마이너스 일과 같은 곱셈에서 일은 생략을 할 수 있다는 것. 근데 영 점 일 같은 경우에는 일 혹은 마이너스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전부 다 써주셔야 하고요. 분수의 곱셈에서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표현으로 할 수 있다는 것, 곱셈 기호를 생략해서 표현할 수가 있고요. 괄호가 있는 곱셈에서도 곱셈 기호를 생략하고 이 숫자를 앞에다가 보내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나눗셈 기호 생략은 특별할 것은 없었는데요. 뭐 a 나누기 일, a 나누기 마이너스 일 같은 경우 바로 바로 분모를 생략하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이같이 묶어서 나눗셈을 해주는 경우 이제 분자가 a 플러스 b, 분모는 c와 같이 묶어서 표현이 된다는 것. 그 다음에 곱셈, 나눗셈의 순서에 따라서 조금씩 결과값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 같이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